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김유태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에일리언을 찾아 죽이는 게임입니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죠. 혹시 똑같이 저 외계인을 죽이면 됩니다. 제가 이 게임을 좀, 좀 했거든요. 그래서 저 드, 드래곤 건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따구리들 여기들 철, 철봉으로 오네. 죽어 죽어 죽어. 으악! 살려줘! 띠롱. 와, 드디어 탈출할 수 있다. 아니, 와, 경축 경축. 와, 아, 드디어 우리가 탈출했다. 아, 아, 이, 이제 이 외계인왕이 이제 요, 저기로 갔, 간, 갔다 갔네요. 저 외계인왕을 쫓아다가 죽이면 됩니다. <laughs> 죽이면 돼요. 그, 이건 뭐냐면, 외계인을 찾을 수 있는, 이, 이 외계인을 찾을 수 있는, 이, 아, 아, 이 외계인을 찾을 수 있는 통신기? 이런, 이거예요. 이렇게 하면 사람은 뼈로 돼 있지만 외계인은 뼈가, 뼈가 없어요. 물론 그건 알겠죠. 죽어라, 이 자식! 와! 깨꼬! 근데 너희들 왜 도망 안 치냐? 너희들도 도망쳐야지. 근데 이건 안 됐다. 지금이 좋다.
Animal transform. Let's go to the
야. 야.
Yeah, epic fail. All right, let's.
응. 뭐. 그래. 음. 뭐 하는 거야? 진짜 바보 아니야?
<laughs> 광고를 죽여버렸다. 아하하하. 광고를 열심히 죽여버렸네요. 음, 음, 뭐, 아, 근데 뭐, 바퀴장이한테 죽어라! 죽어! 으, 까, 까. 거야, 고장보다. 아니네. 너구나. 아이, 광고. 아, 아니네. 사람이네. 사람, 방금 저렇게 보다시피 사람을 죽이면 게임 오버가 돼요. 그래서 조심히 쏴야 돼요. 광고 언제 끝나냐? <laughs> 광고가 언제 끝나지? 빨리 끝나라. 아, 언제 끝나, 광고. 진짜 언제 끝나냐? 끝나! 언제 끝나나? 언제 끝나나? 언제 끝나나? 언제 끝나나? 언제 끝나나? 언제 끝나나? 아, 아. 그러나 무고한 시민 한 명 죽였다는 거잖아. 너무했잖아! 이 자식이! 도망쳐요! 아, 이건 돈 꺼져. 브이아이피 필요 없어. <laughs> 대투고성인데 저 자식이! 그, 그, 열심히 달려야 돼. 음. 어. 안 돼.
자, 이제, 오, 이제 보스전이야. 한 팔이 꼭 오네요. 뭐야, 야, 어디야? 저기 아니네. 아, 저 새끼 저기다, 저기다! 죽어! 어, 나 이, 이, 너도 얘기했구나. 죽어! 아, 제가. 어, 이제 보스전이 코앞이다. 어, 오랑우탄. 오랑우탄이다. 어? 어? 지? 으아! 아, 이것 때문에 안 된다고. 으아. 으아, 도망쳐! 어딨어? 어, 보스다. 보스 죽여버려! 아, 까까. 또 움직이 따라오다니. 언제까지 쫓아올 거야? 으아, 까까, 어두어두어, 와, 응, 나를 못 잡아. 아, 이거 찾는 거구나. 비켜. 필요 없어. 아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씨발. 아우, 욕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 쳐들어가, 쳐들어가. 쳐들어가, 이, 이 자식, 이거, 이것도. 야야. 이것도. 안 되네. 안 진짜 못할 건다. 아이고, 씨. 티원, 티원, 티원. 어, 다, 갑시다. 갑시다. 어, 외계인, 외계인이 대놓고 있잖아. 어, 이거 뭐야, 뭐야, 이 깜짝이야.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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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라. 아, 살려줘. 아예, 시공간, 시공간 넘어. 시공간 넘어. 아, 으, 아. 사람들 어딨냐? 에, 여기서. 여기 있었네. 와, 영님 드디어 오셨구나. 오셨군요. 와, 영님이 우리를 구했다. 와, 우키키, 골라, 골라, 골라. 와, 와, 와.
옆 건물로 왔네. 이제 이 그릇 한 그릇만 클리어해. 에, 조금만 더 해보고 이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남자만 레벨 업. 가자. 응? 어, 저 새끼 다 빠져. 이 새끼 다 빠져. 다 빠져. 으아, 도망쳐. 얘들아, 엄마 따라오라. 내 엄마. 넥스트. 레발. 넥스트 레발. 어딨어? 어딨어? 찜질방. 저 자식, 저 자식이, 인간, 저 자식이. 아! 그렇고, 그렇고. 어딨어, 이 자식이. 어, 저 자식이, 여기서. 으아! 으아! 아, 살려! 이거 사람 살려! 이게 뭐야? 이건 필요 없어. 나중에 얻어야지. 어. 응. 오지마. 갑자기 상극. 으악. 꽉! 꽉! 다음으로 가자. 음. 아니, 뭐야, 이 농부들, 여기, 여기 있네, 이 자식이. 으아! 아, 맞네. 아, 다 나서 이제 당근, 당근까지 했네. 당근까지 변, 당근까지 데려갔네, 이 자식들. 와, 벌써 보스전이다. <laughs> 벌써 보스전이다. 아, 뭐야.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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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것도 왜 있냐? 너도 외계인, 너도 외계인! 아! 어떡해. 누구나. 아, 아, 얘, 얘 맞네. 도망가세요! 으아, 또! 보스다, 보스 또. 야이, 야이, 야! 이 자식이. 또, 이제 너희, 너희의 오도를 이제 끝, 끝, 내가 정복하자. 으아하하하.
도망가. 응, 안 받아. 탑 장려하기. 자, 자. 아이고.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지원! 지원, 지원 필요해. 지원 필요. 잠깐만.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도 하고, 여기도 하고, 저기 맨 끝에. 가자. 설마 여기도 있는 거 아니야? 여기는 배, 배퍼 있네. 어, 아이, 우, 우주야. 으아! 으아! 으아, 소환! 하하하, 재밌다. 나 잡아라. 음, 음. 짜자자자자자자. 또, 이, 저기 집에 다 빨리 좋아. 어딨어? 어, 저 새끼 여기다. 저 새끼. 저 새끼들 잡아. 안 돼, 우리의 동물이, 우리의 꽃이. 살려줘. 딱, 깍, 깍, 깍. 난 영님이다. 아, 다행. 아, 다행이다. 이제 당근 가지고 해주네. 아, 몸은 참. 이제 당근 하다 하다 이제 당근 가지고 해주네. 양, 양. 아이고. 야야. 어, 나한테, 야야야. 지원본부, 지원본부. 지원본부. 야. 지원본부. 음. 지원본부, 지원본부, 지원본부. 초록색까지 정복해. 마지막으로. 야야야야야. 자식들까지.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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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지원본부. 너도, 아니, 안 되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뿅.